정체를 모르는 사람이 내한테 다가왔어. 신도님한테 칼을 주더라 그랬지요. 신장님이 칼을 들지 장군님이 칼을 들잖아. 전쟁터에 나가도 산 사람도 장군이 칼을 들고 죽은 조상님들도 산신의 장군님이고 천상의 장군님도 칼을 들잖아. 정체를 모르지 어째 조상인데 어떻게 알아? 안녕하세요. 호산심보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또 산문호답이 들어왔네요. 정답을 가르쳐 드릴게요.
선생님, 이번 주의 산문호답 내용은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꿈에서 에스컬레이터 위에서 쉬고 있었는데 어떤 후드 망토를 쓴 정체 모를 자가 저한테 다가와 칼을 주었습니다. 그런데 이 후드 있는 망토를 쓴 정체 모를 사람이 제 느낌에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칼은 무엇인가요? 라고 물었는데 그 존재가 답하기를 이 칼은 아주 특별한 칼입니다. 나쁜 것은 모두 베어버리고 좋은 것은 베지 못합니다. 이 특별한 칼은 당신의 몸속에 봉인되어 있고 꺼내기도 어려울 수 있지만 자신도 꺼낼 수 없고 쓸 수는 있지요 라고 하였습니다. 이건 대체 어떤 의미를 의미로 말하는 걸까요?
예, 산왕사 신도님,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갔다 그랬지요. 타고 올라가 그 위에 앉아 있었다 그랬지요. 앉아 있으니까 정체를 모르는 사람이 내한테 다가왔어. 신도님한테 칼을 주더라 그랬지요. 자, 이 칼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칼이다. 특별한 칼이다. 특별한 칼이니까 잘 간직하라 하는 거야, 이가. 자, 몸속에 이었단 말이야. 몸속에, 네 몸속에 들어있다. 이 칼은 소중한 칼이다. 대단한 칼이다. 하셨는 말씀이다 말이다. 그러면 이 칼을 선물을 주는 거라. 아주 대단하신 분이 나신 사람, 정체도 모르는 사람이. 자, 이 칼은 호산심보배 생각할 적에 보물이라. 나쁜 애고는 쳐낸다 하는 거거든. 나쁜 거는 쳐내고 좋은 거는 쳐낼 수 없다. 그러면은 호산심보배가 솔직히 아주 신장님이다 말이야. 신장님. 신장님이 칼을 들지 장군님이 칼을 들잖아. 전쟁터에 나가도 산 사람도 장군이 칼을 들고 죽은 조상님들도 산신의 장군님이고 천상의 장군님도 칼을 들잖아. 정체를 모르지 어째 조상인데 어떻게 알아?
그래서 이 칼은 소중한 칼이다. 나쁜 것은 쳐내고 비낸단 말이다. 비내는 거나 쳐내는 거나 똑같잖아. 좋은 거는 쳐낼 수 없고 비낼 수 없다. 이 칼로 보호를 한다 하는 거단 말이야. 얼마나 좋아. 그 대신 이 칼은 네 몸속에 간직하라 하는 거단 말이다. 네 몸속에. 호산시 보면 산에서 호랑이가 내 뱃속에 들어오는 걸 겪었단 말이다. 가슴 속에 네 몸속에 칼을 간직해라 하는 게다. 몸속에 들어오니까 대단한 도술이잖아. 그래서 그 신장님이 이 칼이 내 몸속에 들어있으니까 꺼낼 수 없다 했잖아. 꺼낼 수도 없고 찾아낼 수도 없단 말이야. 몸속에 이어놨으니까. 그러니까 장군님이 내 속에 들었다 그런 아이가. 칼이 안에 들었으니까 장군님 아이가. 장군님이 네 몸 중에서 내가 지켜준다 하는 거거든. 몸속에서 빼낼 수도 없지만 급한 상황에는 이 칼을 쓸 수는 있다. 만약에 무슨 일이 닥치기나 안 좋은 일이 닥칠 적에는 이 칼을 갖다가 신장이 빼가지고 쓸 수는 있다 이거 이 말이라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라. 굉장히 신이 나를 보호하는 거단 말이야. 그래서 내 몸 중에 장군님이 계신다 그런 거 알아야 되는 거야. 나를 지켜주신다. 칼을 떼지는 못하지만 필요할 때는 신의 도술로 이 칼을 나는 사용할 수 있다. 그러면 신이 내가 잡신을 처단할 수 있다. 인간 잡신이, 잡신이기나 죽은 귀신 잡신이기나 너한테 해롭게 하는 거는 내가 처단해 줄 수 있다. 그게 아주 내 몸중을 지켜주는 장군님이시다 말이야. 조상님의 장군. 그렇게 내 선택을 받았단 말이야. 그러면 산신에서 선택을 받았잖아. 산신기도를 열심히 했잖아. 열심히 하니까 이런 게 눈으로 보이고 꿈, 꿈을 꾸면 꿈으로도 보이고 기도를 열심히 하면 영으로도 보인단 말이다. 이거는 아주 좋은 겁니다. 아시겠죠? 호산심보배가 기도 열심히 하라 그 말밖에 없습니다. 열심히 하세요. 너무 좋지요. 내 몸을 지켜주니까. 그래서 호산심보배하고 우리 산왕사 신도님들하고 다 손길 잡고 기도 열심히 했어. 건강도 찾고 복도 찾고 그 지켜주는 신장님이 장군님이 아끼자끼 요사삽을 다 쳐주니까 기도 열심히 해가 복 받읍시다. 아시겠죠? 호산심보배 다음 또 나오겠습니다.